안녕 해봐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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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던져줄까?
응.
던져.
예.
이제 던지.
예. 슝. <laughs>
난 안 던져, 던지지 않거나 다
무사.
실컷.
던져봐, 한 번 더.
던져봐, 지그더라.
응.
지그더라 던져.
응. 우와! 던진다이. 슝. <laughs> 우와! 아이. <laughs> 다 했어?
나 이제 실컷.
칠판.
실컷 그만 던져, 이제 그만. 그게 던져.
할머니, 손 이렇게 흔들어봐.
어?
손 흔들어봐, 손.
야, 야.
안녕. 안녕 해봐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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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나 안녕, 그런다. 던져, 그런 줄 알고.